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언제나 사랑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려요. 부족하고 연약해서 우리는 넘어지고 또 실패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보혈로 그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 시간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저희를 만나 주시고 큰 은혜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퓨어 제창할게요. 우리 큰 소리로 외쳐요. 좋은 소식을 전해요. 아멘.
교독문 이십칠 번 잠언 삼 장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교독해 볼게요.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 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대저 여호와는 내가 의지할 이시니라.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점이 많은데 코로나 하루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교회 목사님, 선생님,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새로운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아멘.
할렐루야! 친구들 반가워요. 사랑해요. 여러분, 한 주도 잘 지냈어요? 자, 오늘 아, 원래는 함께 교회 모여서 예배 드릴 예정이었는데, 아, 코로나가 다시 다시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쉽지만 조금 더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실망하지 말고 조만간 다시 모일 날을 기대하면서 계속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코로나가 잠잠해질 수 있도록 말이죠. 자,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 다해서 정성 다해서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릴 텐데요. 우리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만 잘 집중해서 예배 드리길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지난주에 어, 남유다의 네 번째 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예, 혹시 이 왕의 이름 뭔지 기억하나요? 맞았어요. 여호사밧 왕이었죠? 네, 이 여호사밧 왕은요, 다윗 왕처럼 정말 하나님을 잘 섬겼던 왕이었어요. 산당 그리고 아세라 목상을 없앴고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우상숭배를 못하도록 그렇게 이 여호사밧 왕이 노력했어요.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드릴 수 있도록 백성들을 믿음으로 잘 이끌었던 정말 믿음 좋은 여호사밧 왕이었죠. 그런데요, 이렇게 믿음 좋은 이 여호사밧 왕에게도 아주 큰 어려움이 찾아왔다고 해요. 저 멀리서 신하 한 사람이 야 하고 열심히 뛰어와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호사밧 왕이요, 그, 그, 큰일 났습니다. 아, 그래 그래, 숨 좀 돌리고 말해봐. 큰일이라니 대체 무슨 일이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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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군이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전하. 한 나라도 아니고요. 아람하고 모압이 한 편을 먹고 지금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뭐라고? 아람과 모압이? 아, 이를 어쩐단 말이냐. 어쩌면 좋겠느냐. 아, 그래 그래. 우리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일단 어서 가서 백성들을 성전뜰로 모이라고 전하거라. 네, 얼마 후에 정말 여호사밧 왕과 백성들이 성전뜰에 모였어요. 그리고 이 여호사밧 왕이요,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큰 위험에 빠졌습니다. 암몬과 모압이 한 편을 먹고 쳐들어왔다고요. 우리가 할 일은 기도뿐입니다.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식사를 멈춰주세요. 간절하게 기도해주세요.
하나님, 우리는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온 나라의 주인이시잖아요. 불쌍히 저희를 여겨주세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봅니다. 네, 그렇게 여호사밧 왕과 백성들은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드렸어요. 이웃 나라를 의지하지 않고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봤던 것이죠. 그때 야하시엘이라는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어요. 여러분, 주목하세요. 주목하라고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마라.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야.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다. 겁내지 말고 내일 적군을 향해 나아가라. 내가 너희와 함께할 것이며 너희에게 승리를 줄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요, 이 여호사밧 왕과 이 백성들은 다음날 일찍 길을 떠났어요. 자, 여기에서 질문. 여러분, 전쟁을 할 때 보통 누가 제일 앞장설까요? 싸움 잘하는 사람 아닐까요? 창과 칼 같은 이런 무기 든 사람들 아닐까요? 덩치가 큰 사람들이 앞장서서 나아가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래요. 그런데 이번엔 좀 달랐어요. 여호사밧 왕이요, 신기하게도 그런 사람들을 다 제쳐두고 다른 사람들을 가장 앞장 세웠는데요. 이십일 절 말씀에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했다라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노래하는 자들을 택했대요. 찬양팀을 꾸린 거예요. 뭐 찬양을 잘하고 못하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싶어하는 그 사람들을 일단 뽑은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이 군인들보다 더 앞장 세웠던 것이죠. 앞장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드린 것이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 지금 저 멀리에는 엄청나게 강한 모압 군인, 암몬 군대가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 여호사밧 왕은 찬양팀을 꾸리고 찬양하는 사람들을 가장 앞장 세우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여호사밧 왕 지금 제정신이 아닌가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찬양팀을 앞장 세웠다. 이 여호사밧 좀 이상한가요? 아니요. 여호사밧 왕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던 거예요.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야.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에게 승리를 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여호사밧 왕은요, 이미 승리한 줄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친구들, 힘든 일을 만날 때 또 어려운 순간에 내 모습은 혹시 어떤 모습인가요? 여호사밧 왕은요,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어요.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 찬양 드린다는 거, 이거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힘들고 겁나고 눈물 나는데 어떻게 쉽게 찬양이 나오겠어요. 그런데요, 힘들 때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도 이미 승리를 준비해 두셨기 때문이에요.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아멘. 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운 가운데도 찬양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비로소 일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대신 승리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예수님을 전하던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히게 된 적이 있었어요. 다른 잘못한 거 하나도 없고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감옥에 가게 된 거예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어요. 그런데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울고만 있지 않았어요. 바울과 실라는요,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했어요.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면서 온 마음으로 찬송을 드렸던 것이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셨어요. 바울과 실라가 찬송을 할 때 하나님은 감옥문을 여셨고 이 바울과 실라가 다시 예수님 전할 수 있도록 자유를 주셨던 것이죠. 여러분, 힘든 순간이 찾아오면 주저하지 마세요. 힘있게 찬송을 부르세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도와주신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승리의 찬양을 드리는 우리 소중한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마귀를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 마귀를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 밟을까 비빌까 헤딩을 할까요? 랄랄랄랄랄랄라 박살내! 예, 이렇게 하나님 앞에 승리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귀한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하실 것이고요. 힘들고 무섭고 슬플 때 여러분 찬송을 부르면서 승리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해요. 두 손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눈물 나고 힘들고 어려울 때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승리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귀한 자녀들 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하지만 정성 다해 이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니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예물을 드리는 친구들과 그리고 그 가정과 드리는 그 손길 위에 하나님의 큰 은혜를 더해주시고 지혜롭게 건강하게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고 칭찬받는 귀한 자녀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광고 시간입니다. 어, 지난주 광고대로라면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눈앞에 다 보여야 되는데, 어, 유치부 친구들, 또 유초등부 친구들 눈앞에 막 시끌시끌시끌 이렇게 하는 모습이 보여야 하는데, 어, 이렇게 또, 어, 코로나 확진자가 많아져서 우리가 부득이, 어, 현장 예배가 취소가 되었습니다. 언제 다시 회복될지는 아직 정확진 않지만, 어, 정말 속히 또 예배가 회복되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성탄 발표회가 이제 한 달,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율동, 어, 각자가 맡은 그 율동 집에서 연습 많이 하시고요. 또 연습 잘 되었을 때 또 영상으로도 찍어야 되니까 우리 친구들 먼저 집에서 율동 연습 많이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요. 마스크 꼭 하고요. 우리 건강하게 교회에서 만날 수 있을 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기다려요. 사랑합니다.
자, 이제 축도함으로 오늘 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은혜가 머리 숙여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그 가정과 또 이 교회와 한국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에도 기쁘고 행복하게 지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거고요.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자, 다음 주에 만나요. 사랑해요.